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류현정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브러쉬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런 걸 바를 때 브러쉬는 좌우로 왔다 갔다를 많이 하는 게 피부에 훨씬 밀착이 잘 돼요. 콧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로 느낌으로 먼저 결대로 발라주고 좌우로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약간 볼살이 살살 흔들릴 정도로 넓은 면 말고 브러쉬를 좀 이렇게 세워서 꼼꼼하게 작은 부분까지도 브러쉬를 다양하게 사용을 해서 발라줄 수가 있어요. 착색되어 있는 눈 밑에 어두운 부분은 작고 좀 납작한 브러쉬로 해서 컨실러를 바를 건데 넓고 얇게 발라줘야 돼요. 이런 뾰루지가 나거나 이런 부분도 톡톡 눌러주면서 커버를 하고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해결할 수 없었던 이 아주 작은 부분도 이제 컨실러 브러쉬로 마무리를 해주면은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아주 깨끗하게 완성이 되는 거죠. 건강해 보이면서 내추럴하게 피부가 표현이 되기 위해서는 아주 아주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바르는 순서는 T존이 아니고 얼굴의 외곽부터 여분에 남아있는 파우더를 갖고서 얼굴 안쪽으로 이렇게 쓸어줘요. 그렇게 되면 얼굴 바깥은 좀 매트하게 표현이 되고 안쪽에는 파운데이션의 광택이 약간 있기 때문에 얼굴도 좀 더 입체감이 있어 보이거든요. 이 스크류 브러쉬로 먼저 눈썹을 빗질을 해서 눈썹 결을 만들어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보통 이렇게 일반적으로 일자가 돼 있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사선으로 살짝 꺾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아이브로우 펜슬로 이 눈썹 빈 곳을 메꾸면서 스크류 브러쉬 이렇게 다시 한번 빗질을 해줘요. 그러면은 원래 내 눈썹이 그렇게 난 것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게 눈썹 앞머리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아이섀도우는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사이즈는 한 요 정도 사이즈예요. 이런 중간 톤의 섀도우를 넓게 바를 때는 이걸 면으로, 눈 앞머리나 이런 데 약간 하이라이트 같은 거 줄 때는 이 뾰족한 부분에 약간 날을 세워서 같은 브러쉬지만 이렇게 두 가지로 쓸 수가 있어요. 젤 라이너 쓸 때 브러쉬는 도톰한 것보다 좀 납작해야지 이렇게 그리기가 쉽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젤을 묻혀서 이 속눈썹 사이사이에 지금 빈살이 보이잖아요. 그거를 좌우로 이렇게 싹싹싹 하면서 발라주는 거죠. 이제 마지막에 완성이 블러셔인데, 이제 이렇게 내추럴하게 메이크업을 할 때는 둥그런 브러쉬를 사용을 하는 게 훨씬 자연스러워요. 웃었을 때 나오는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넓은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살살 발라주면은 사랑스러운 볼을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나 간단하고도 쉽게 다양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